안녕하세요. 감자말고고구마입니다. 오늘은 그 공포 샴푸 액괴인데요. 공포 샴푸 액괴, 물풀 액괴를 섞어서 손에 안 묻는 액괴? 젤괴? 그 둘 중에 하나를 만들었습니다. <clears throat> 이렇게 되었는데요. 살짝 더러워요. <laughs> 근데 나무 책상이니까 저 필름지에 깔아줬어요. 이거는 손에 안 묻어요. 봐봐요. 저번에는 이렇게 하면 묻었잖아요. 이제 이것도 안 묻고. 자, 이렇게 했는데요. 제가 워터파크를 다녀온 뒤에 동영상을 한 번도 안 올렸습니다. 그래서 오늘 올리는데요. 그러면은 한번 시작해볼게요. 유. 자, 이건 빛에 빛내면 이쁘죠? 근데 이게 좀 오래돼가지고 손에는 묻네요. 살짝. 제가 어제 만들어서 <clears throat> 많이 좀 아직 손에 안 묻는 기능은 없는 것 같아요. 랩은 엄청 잘 되고 손에는 안 묻고. 그리고 이게 오래 손에 있으면은 손에 묻습니다. 자, 이게 젤괴? 라고 하시는 분은 댓글에 젤괴라고 써주시고요. 젤괴가 아니면 <clears throat> 젤괴가 아니면 액괴라고 써주시길 바랍니다. 제가 흐르는 걸 한번 보여줄게요. 쭉 엄청 잘 흘러요. 제 생각엔 액괴 같습니다. 왜냐하면 잘 흐르잖아요? 젤괴도 당연히 잘 흐르긴 하지만 액괴처럼 잘 흐르는 것 같아요. 저는 잘 모르겠고요. 제 생각엔 젤괴라고 할게요. 젤괴. 그리고 제가 구독자가 30명, 20명? 20명이든 30명이든 10명이든 되면은 특별한 영상을 하나씩 올리겠습니다. 그러면은 이제부터 시간이 많이 남았으니까 제가 뽑기에서 뽑은 거를 소개해 주겠습니다. 이 더러운, 근데 냄새는 안 좋아, 이거. 원래 좋았는데. <clears throat> 자, 잠시만요. 다 가져와 볼게요. 자, 세팅하는데 좀 오래 걸렸어요. <clears throat> 하는데, 이게 맞는지 이렇게 하나, 둘, 셋, 넷, 다, 여, 일곱, 여덟, 아홉, 열, 열하나, 열둘, 열셋, 열넷, 열다, 열여섯, 16개가 있네요. 자, 먼저 슈 특별 손님을 모셨습니다. 얘기할 사람은 바로 감자말고 고구마 씨네요. 자, 그러면은 한번 해볼게요. 자, 오늘은 기분 좋은 표정 내기 대회가 열렸습니다. 대회가 열렸는데요. 처음 손님은 얘는 뭔가 안 좋아 보이는데요.
뭔가 안 좋아 보여, 표정. 입모양도 좀 그렇고 얘는 탈락. 그 다음은 얘입니다. 얘는 100% 아닌 것 같아요. 버려! 얘는 잠시만요. 빰빰빰빰빰 빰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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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빰 슬픈 노래를 부르고 있네요. 버려! 너는 아니야. 원피스에서 나오는 얘인데 너는 아니야. 정말 아니야, 넌. 버려. 너는 그래도 괜찮은 것 같아. 도라에몽. 탈락해서 안 했는데. 좋아, 너도 표정은 좋아. 너는 좋아하는 것 같지는 않아. 버려! 너도야. 삐질삐질. 너는 괜찮은데? 아! 아니, 너는 버린다는 게 아니야. 제 친구가 저기 있어요. 갈 거야? 네. 가야 하지 않겠어요? 안 가도 되는데. 괜찮아요. 알았어, 가봐. 얘들아, 괜찮니? 얘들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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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괜찮아? 얘들아, 괜찮니? 얘들아, 얘들아, 괜찮니? 괜찮아. 근데 왜 네가 왔어? 나 탈락 안 됐잖아. 너니도 그냥 넣어준대. 내가 어제? <clears throat> 아니, 넣어준다 했잖아요. 언제? 아, 가자, 얘들아. 에휴. 알았어, 넣어줄게, 넣어줄게, 넣어줄게. <clears throat> 너는, 아니, 추파. 넌 아니에요. 눈꼬리가 솟아있어요. 남은 사람은 한 명, 두 명, 세 명, 네 명, 다섯, 여섯, 일곱 명. 짠! 새쌍둥이에요. 누군지 알려드릴게요. 빠밤.
아시죠, 이거? 아시겠죠? 이거 보세요. 뽕, 뽕, 뽕. 세 쌍둥이에요. 근데 얘는 생각하고 있는 거니까 기쁘진 않은 것 같아요. 지금 이렇게 다 버려졌어요. 자, 얘는 100% 아닙니다. 근데 너네 다, 너네 셋, 아니 너네 둘 진짜 안 갈 거야? 너네는 웃는 표정이 아니잖아. 네오는 그런 거 같기도 한데 네오도 그렇게 웃는 표정은 아니야. 근데 친구끼리 서로서로 도우는 건 맞아. 그러면은 <clears throat> 다음에 또 할 거니까 다음에는 내가 껴줄게. 그러면 됐지? 네, 네, 네. 그러면은 너네는 저기 가서 샴푸 이렇게 만지고 있어. 네, 네. 자, 남은 참가자는 두 명이에요. 자, 잘 웃는 사람이 누군지 알려주세요. 댓글로 남겨주세요. 안녕. 그리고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세요. 그러면 안녕.